자, 두산에너빌리티 원래 두산중공업이었습니다. 네, 그리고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좀 추세는 살아난 상황이긴 해요. 제가 이런 기업들은 월봉을 보여드리는데 월봉 보여드리면은 어? 할 거예요. 왜? 따라가는 게 보이거든 지금. 그지 않나? 예. 지금 두산 같은 경우에는 두산중공업이고요. 요때 올라갔을 때 요 고점을, 그죠? 이 고점을 뭘로 보시느냐? 시총 기준으로 역대 최고점을 찍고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얘는 두산중공업이라는 기업을 차트 매매로 월봉으로 진짜 초장기를 보시면은 얘, 아이, 저 십삼만 원까지 갔었네. 근데 중간에 유증을 세 번이나 때렸습니다. 유증 두 번 때렸지. 유증을 때렸다라는 소리는 돈을 더 많이, 주식을 더 발행하고, 그죠? 증자를 했다라는 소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어디 이백 주선에, 이백 월선에 닿고 떨어졌습니다. 차트 매매였어, 차트 매매 이거. 그리고 이 고점이 어디였냐? 이 고점이 요때 시가총액이에요. 요때 시가총액이 찍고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놓고 보시면은 얘는 지금 떨어지고 있으면은 그러면 아, 적당히 떨어졌, 그죠? 이렇게 떨어진 상황에서 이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럼 십삼조 육천억이라는 이 숫자를 우리가 잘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 지금 십삼조 육천원이 육천억이 얘 지금 얼마? 피에스알 한 배예요. 딱 차트 매매하는 친구거든. 그러니까 두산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라는 이 종목을 제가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기업은 가치보다는 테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리는 게, 아, 지금이야 얘 지금, 아, 이게 뭐 영업이익 기준으로 흑자 전환 돌아서지 않았냐. 아, 중간에 뭐 잘라낼 거 잘라내고 밑에 뭐 자회사들 팔 거 팔고 정리할 거 다 하면서 조금은 재무구조를 개선한 상황이니까, 그러면은 가치 보고, 가치 보고 투자 못해지. 피이알이 몇 배인데 이거 지금 가치 보고 투자는 못해요. 그런 관점에서 이 기업은 뭘 보고 투자하느냐? 그냥 사람들이 바라보는 지표 보고 투자하는 친구다. 그리고는 피에스알 한 배 기준 보셨을 때 지금 최근에 사 분기 동안 번 돈 볼게요. 자, 이조 구천억, 그죠? 더하기 삼조 사천억 더하기 이조 천억 더하기 삼조 칠백억 십일조 육천억이죠. 얘 지금 바닥 지지 나오는 게 얼마? 시총 기준으로 한 십이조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말 그대로 저점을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라보는 그 기준으로 놓고 보시는 거고, 거기에서 이슈 있으면 오르는 거고 이슈 없으면 떨어지는 거다. 그러면 지금은 기다리셔야지. 왜 그러냐 그러면은 얘가 아무리 그 주봉 기준으로 놓고 보시고 아무리 얘가 최근에 뭐 어떻게 됐냐 뭐 저떻게 됐냐 보더라도 트렌드는 뭐냐 그러면은 고점이 떨어지는 트렌드입니다. 지금 저점은 어느 정도 좀 밑받침이 되어주고 있는 상황이 뭐 피에스알 한 배 기준으로 밑받침이 되어주고는 있는데, 얘는 뭐 국가에서 진행하는 에너지 발전 사업을 거의 전담하는 친구니까 바닥은 지켜내고 있어요. 바닥은. 그러니까 바닥도 전 저점 지켜냈고, 이런 관점으로 보실 때 고점은 떨어지지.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두산에너빌리티의 현실이다. 점점 점점 고점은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 이 기업이 뭐 매수를 한다 그러면은, 물 탄다 그러면은 여기서 물 타는 게 합리적이죠. 볼밴 하단에서. 주봉 기준으로 볼밴 하단은 안 뚫는 친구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이제 저점이 이게 거의 고점이 떨어지는 친구니까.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좀 아마 물려 있으니까 질문을 주셨을 겁니다.
그죠? 이거는 일봉이나 많이 뭐 이렇게 막 단타 기준으로 보시기보다는 좀 길게 보셔야 돼요. 대형주기 때문에 십 조가 넘어가는 대형주기 때문에 길게 보셔야 되고, 저는 이 친구는 주봉 기준으로 차트 매매를 하셔야 되는 기업이다. 그리고는 바닥 시총이 얼마? 바닥 시총이 피에스알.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매출 기준으로 지금 바닥을 잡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이 기준이 뭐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트레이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원전에 대해서 다들 희망찬 그 의지를 표명을 하지. 다들 에스엠알이다, 이게 미래다, 지금 천연가스 봐라, 지금 뭐 석유 봐라, 에스엠알이 미래지 않겠냐, 이런 얘기 하는데, 그러니까 진짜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소형 원전이 언제, 언제 상용화 되는데? 그러니까 원전 관련 기술 연관성이 있다, 그죠? 그래서 소형 원전이 상용 언제 되는데, 이거 지금 기술이 어느 정도 와 있는데, 지금 얘 기술이 어느 정도 와 있는데요. 짧게 잡아서 십 년이에요. 짧게 잡아서. 그리고 얘는 추가적으로 더 생각을 하실 때 십 년 뒤에 얘가 살아있을까? 그러니까 우리는 십 년 뒤라 그러면 아이 그럼 테슬라 봐라. 테슬라 보면은 십 년 뒤에 열 배 가지 않느냐? 열 배? 백 배 가지 않느냐? 십 년 뒤에 백 배 갈 수 있어. 테슬라는 일 등 했잖아. <laughs> 지금 그러면은 얘가 뭐 수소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 두산 퓨얼셀로 독립이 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소형 원전에 배팅을 한다고 했을 때 국내 기준에서는 에스엠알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장 톱인 건 맞아요. 지금 하고 있는 게 어디냐 그러면은 뭐 핵융합 혹은 핵분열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국내에 있는 여러 가지 뭐 포스코, 카이스트 이런 데랑 추가적으로 한전, 한전 중에서 한전 기술이 에스엠알 관련돼 가지고 연구를 좀 오래 하긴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플러스 실제로 이거를 설비를 만들고 공급하는 친구가 두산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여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장기로 에스엠알이 진짜로 상용화 된다라고 하면은 얘는 나중에 국내 시장은 두산에너빌리티가 거의 독점적으로 들고 갈 수 있을 겁니다. 국내 원전도 지금 그러니까. 근데 그 상황에서 살아있을 수 있냐라는 거지. 계속 어떻게 보면은 국가의 보조를 받으면서 숨만 쉬는 친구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여전히 지금도 포트폴리오의 대부분은 화력발전이죠. 그리고 얘가 그런 관점에서 지난 십 년간 어땠는데, 원전을 운영하고 원전이 확대되고 그런 과정에서 얘 십 년 동안 어땠는데 계속 떨어졌거든요. 그러고는 최근에 이제 유증 때리고 유증 때리고 뭐 자회사 팔고 그러면서 재무 안정화 시키면서 투자자들 돈 빨아가지고 겨우겨우 제정신, 제정신을 차렸는데, 그럼 앞으로도 이런 그 하락이 반복되지 말라는 이유가, 반복되지 말라는 법이 없거든요. 그 부분이 걱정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장기로 지금부터 투자한다. 저는 과감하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빠질 거야, 당장 빠질 거라 생각은 안 해. 당장 빠질 거라는 생각은. 이러면은 대응되냐고 이게. <laughs> 탈출하셔야 돼요 이거. 왜냐면은 어차피 국가 인프라잖아요. 국가 인프라가 돈이 되냐고. <laughs> 이게 돈이 되냐고. 테슬라는 비투씨예요. 개인들한테 차를 판매하는 사업이고, 개인들한테 구독 경제를 할 것이고, 자율주행을 이제 서비스할 것이고, 그런 관점에서 테슬라는 백 배라는 기적을 보여준 건데, 그 관점에서 얘가, 얘는 상대가 누군데? 비투비도 아니야. 얘는 비투지예요. 말 그대로 국가 인프라를 상대로 우리가 이 기업을 장투하는 의미가 있냐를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전기차 늘어나는 전력량을 감당하려면 원전이든 뭐든 해야 된다. 거기에서 대안으로 떠오르는 게 태양광 풍력이죠. 그러니까 원자력을 나쁘게 뭐 말씀드리는 이유, 원자력에 대해서 저는 부정적으로 말씀드린 이유가 지금 자포리자 원전도 벌벌벌 떨고 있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 원전은 방사능이거든요. 방사능을 인간이 해결할 수 있냐? 해결 못하면은 원전은 가다가 자빠질 거고 가다가 자빠질 거고 가다가 자빠질 거예요. 그러니까 원전에 대해서 부정적일 때 매수를 한다라는 거는 오히려 그치, 원전이 해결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니 그건 하나의 방법이다 생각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은 원전이 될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올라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안 빠지는 상황이거든. 근데 이게 방사능 얘기 한번 나오면은 작살납니다 이거. 저는 그런 관점에서 이거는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네, 그래서 국가 인프라는 돈이 안 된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은 저는 국가 인프라는 그냥 테마주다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국가 인프라는 돈이 안 됩니다. 그리고 소형 원전은 아직까지 상용화에 성공을 못했죠. 십 년 뒤에 사셔도 안 늦어요. <laughs> 소형 원전이 실제로 상용화에 성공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난 뒤에 사셔도 안 늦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뭐 지금 태양광 관련돼서 뭐, 뭐 산사태 얘기하시고 풍력 관련돼서 바람이 안 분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바람은 불다가도 안 불고 안 불다가도 부는 거고, 그리고는 지금 글로벌에서는 어떤 그 시나리오를 짜고 있냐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풍력도 태양광도 우리나라는 적용 못합니다. 바람도 마찬가지, 태양광도 마찬가지. 이게 적절한 온도가 유지돼야 되고요. 풍력 같은 경우에도 적절한 기압이 유지가 돼야지 이게 발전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풍력 발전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냐? 있긴 있어. 산골짜기 이런데. 요런 데는 항상 바람이 불지. 지형의 특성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런 데는 풍력 발전하면 되는데 이게 우리나라 전체를 커버할 수 있냐? 못해요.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부는 해상풍력. 바람이 이제 해상 같은 경우 바람 그, 그 해상풍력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육지와 바다가 이렇게 있을 때 밤낮에 이게 표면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바람이 계속 붑니다, 이렇게. 그래서 해상풍력이 뭐 잘 된다라고 하고 제주도를 보고 우리가 삼다도라 부르죠. 풍력 발전이 잘 된다. 왜냐면 섬이기 때문이거든. 근데 그러한 어떻게 보면 그 핫스팟이 우리나라 전체를 에너지를 커버할 수 있냐? 못하지. 태양광 같은 경우에도 전체를 커버할 수 있냐? 못해요. 장마철도 있고 우리나라는 사기, 사제, 사계절이 다르기 때문에 겨울 되면은 이게 또 발전율 뚝 떨어져. 한여름 되면은 사십 도 되면은 발전율 뚝 떨어져. 그런 관점에서 전 지구적 기준에서 태양광 발전의 효율이 가장 높은 곳, 풍력 발전이 가장 높은 곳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에너지 개발 업체들이 그런 쪽에다가 대규모 단지를 만들어. 그 우리 라이크 어 실광구? <laughs> 그 소위 말하는 그 원유가 뻥뻥 터지고 있는 그 like 그 중동 어 그 미들 이스트처럼 Middle East Asia 요런 느낌처럼 아주 그 발전하기 좋은 곳이 있어요. 여기서 대규모 발전을 해서 이거를 뭘로 저장해? 수소 혹은 암모니아로 저장을 해. 그리고는 이거를 천연가스처럼 운반하겠다라는 거죠. 이것도 like 어 엘엔지 요런 식으로 사업을 재편하겠다라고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기준에서는 풍력도 테마주다, 태양광도 테마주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우리나라 기준에서 이 풍력 태양광이 만족이 안 된다 그러면은 결국 해외에서 또 우리는 에너지를 사와야 되는 거지. 호주나 칠레나 볼리비아, 남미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왜냐면 미국으로 바로 이렇게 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동남아 이런데, 중국 남부 이런데, 그러니까 완전 적도 지역도 안 돼요. 왜? 온도가 너무 높아서 태양광 발전에 유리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어떻게 보면은 적당한 그런 환경 기후 조건을 갖춘 곳을 찾으면은 나와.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남태평양의 그, 그 섬나라들, 인도네시아 이런데 해상풍력 깔면은 발전 잘할 거야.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땡겨오면 되죠. 거기에 미리 우리가 투자를 하고 지분 투자를 해가지고 거기서 발전에 대해서 발전하고 난 뒤에 나오는 그 부산 정, 부생 전기에 대해서 일정 지분을 가지고 좀 저렴한 가격에 계속 공급을 받는 거죠. 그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앞으로 글로벌에서 생각하고 있는 전력 인프라, 신규 에너지 인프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제 원전에 대해서 도대체 왜 안 되냐라고 하시는데 이 부분은 관련된 그 다큐나 영상을 좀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원전이 냉정하게 진짜 숫자만 보면은 발전 단가, 발전 단가가 석탄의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얘기가 나와요. 근데 이 부분에 포함이 안 된 게 뭐냐 그러면은 후처리 단가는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이게 뭔데? 방사능 폐기물. 방사능 폐기물에 대한 후처리 단가가 나와 있지 않고 이걸 포함하면은 오히려 석탄 발전보다 더 나온다라는 이야기도 나와요. 근데 분명히 우리나라에서 처음 원전을 진행할 때, 전 세계에서 처음 원전을 진행할 때 다들 방사능의 리스크에 대해서 알고 있었느냐? 몰랐지. 방사능은 사고가 터지면서 리스크가 이런 게 있다는 게 하나하나 과학적으로 발견이 된 거고, 그 전에 프랑스나 러시아나 미국이나 원전 겁나 지을 때는 방사능 문제 몰랐어. 방사능 문제를 모르니까 미국에서는 실제로 방사능 장난감이 나왔죠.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보시면은 옛날에 이제 저 때는 없었을 텐데 어, 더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같은 경우에는 시계에 요 빛나는 이거 있죠. 여기 여기 형광물질 시계 초침 붙임 빛나는 거, 이거 원래 방사능이었어. 이거 우리 맨날 머리맡에 두고 자는 알람시계가 방사능 덩어리였다고. <laughs> 그러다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이게 진짜 몸에 안 좋구나라는 게 밝혀지고는 없어졌죠. 그 원래 그 방사능 붙여있는 거 라, 라듐인가 묻어 있었어 그거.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방사능 문제가 터지고 난 뒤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그 무슨 레이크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러고 난 뒤부터 미국에서는 원전 개발이 완전 올스톱. 그래서 지금 미국이 원전 개발 파트너로 한국이랑 일본이랑 유럽이랑 손을 잡는다. 그 얘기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유럽 같은 경우에도 체르노빌 터지고 난 뒤에 그 후폭풍이 유럽으로 넘어오니까 원전을 탈피하자라는 운동이 있었고, 독일은 거기에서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태양광 풍력으로 어떻게 보면 원전을 원전을 대체하기 위한 노력을 했죠. 그러니까 요런 흐름들이 결국에는 원전의 방사능의 큰 흐름이었고, 지금 그 상황에서 후처리 단가를 다시 계산해 보니까 안 맞아. 지금 이 단가만 보고 원전이 싸다라고 하는데 이거까지 다 따지면은 안 맞아. 근데 공무원들은 이 얘기 안 하지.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이거 후처리 못 하거든. 후처리 못 하니까 장기 보관이에요. 그냥 장기 보관. 지금 후쿠시마 터진 거 봐봐요. 터진 지 십 년 지났는데 계속 지하수에는 방사능이 녹아나오고 그 결국에는 방사능이 처리가 안 돼가지고 태평양에 방류한다 그러잖아. 후처리를 했니 안 했니 어쩌니 저쩌니 기준치를 충족하니 어쩌니 저쩌니 이러면서 방류한다 그러잖아. 우라늄이라는 거는 한번 불 붙고 난 뒤에는 핵분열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방사능은 계속 나옵니다. 그것에 대한 처리 방법이 아직 완전히 나오지가 않았어요. 방류 지금도 하고 있냐? 내년부터 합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말 많아. 수산시장 다 죽는다 얘기 나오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소형 원전. 소형 원전은 아직은 컨셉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잖아. 날아다니는 자동차. 좀 더 많이 갔을 때는 아이 그 뭐 바닷속 도시. 언젠가는 돼. 그 기술이 개발이 되면 언젠간 되겠지. 그거랑 소형 원전은 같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컨셉이에요, 컨셉. 사람의 일을 도와주는 에이아이 로봇. 언젠간 나오겠지. 지금 그게 돈이 되냐고. 안 되거든. 지금 안 되면 지금 투자할 이유가 없지. <laughs> 우리가 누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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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해저 도시 테마주를 지금 사냐? 안 사죠. <laughs> 우주 테마주, 우주 테마 좋다 이거야. 근데 걔들이 지금 열 배, 스무 배, 백 배 못 가는 이유는 언젠가는 될 텐데 지금 당장 돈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은 저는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차트 매매하는 이유도 분명 이슈는 있으니까 버릴 순 없는데 위로 갈 이유도 없고, 그래서 그냥 차트 매매 관점에서만 접근을 하고 있다. 뭐 그 정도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요때도 그치 우리 회장님이 여기서 물려가지고 다음날 시가에 손절하셨거든요. <laughs> 진짜 개쌍욕을 했어요. 이때 테마주로 적당히 오르면은 그때 뭐, 뭐 정신 차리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지. 왜냐면 제가 실제로 제 방송에서 이때 말씀드렸거든. 만 원에 사도 된다. 만 오천 원일 때. 그러니까 만 원 왔을 때 사신 분이 실제로 계셔. 적당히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먹고 나오셨을 거야. 근데 그 위로 올라갔을 때는 이게 이슈로 올라간 게 원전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니에요. 원전도 분명히 그때 테마가 있었는데 이때 올라간 이유가 두산인프라코어, 지금 현대두산인프라코어죠. 그거 분할한다고 올라간 거예요, 이거. 그죠? 올라간 이유가 인프라코어 관련돼가지고 이거 분할 이슈로 오른 거라고 이게. 이때 뉴스 찾아보세요. 분할하면 몇 대 몇이 되니, 그러면 이거 공매도가 어떻게 상환이 되니, 이런 논리로 해가지고 매일매일 매일매일 어떻게 보면 테마, 테마 타고 올라간 거라고 이때. 그러면서 얘 오르니까 원전이 같이 올랐지. 그러니까 오른 이유가 얘들이 돈을 잘 벌어서 실적이 잘 나와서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저는 다시 얘 만 원까지는 열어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얘가 여전히 재무구조가 개선은 됐다라고 하는데 백 퍼센트 상황은 아니거든요. 안정적으로 돈을 잘 버는 그런 기업은 아니에요. 지금 유보율과 그 다음에는 뭐 얘네들이 들고 있는 부채 비율 이런 거 보셨을 때 얘가 정말로 안정됐냐? 이게 유보율이 개선되고 부채 비율이 줄어들고 있긴 한데 이 효과가 계속 돈을 벌어야지. 돈 못 벌면은 다시 부채 발생시키는 거고요. 다시 이자 비용 늘어나는 거고요. 그러면 결국 또 유증해야 된다는 소리거든. 망하게는 안 두겠지. 두산의 허리인데. 망하게는 안, 되, 안 두겠지. 한국 에너지 산업의 허리인데. 망하진 않는데 그래서 얘가 떡상 갈 가능성은 아직은 안 보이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긍정적인 거는 이거 그나마 재무구조 개선 중. 그러니까 손절보다는 대응이 맞는데 빨리 탈출 전략을 좀 짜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탈출 전략에서 저는 요각을 좀 보시면서 탈출 전략을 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하는 기업이 두산 에너빌리티다 라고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